자, 지금 차량하는 거니까 예비비 똑같죠? 예비비 적립금 1700, 부가가치세 대급금이 170, 그죠? 대변에 무슨 은행? 네, 한국은행 1870만원인가요? 네, 이거 같아요. 다음 2번 문제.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당월 전액 이 문제가 중요합니다. 당월 뭐로 처리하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장품이 될 수는 없습니다. 지금 뭐로 해야 돼요? 수선 유지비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승강기 뭐가 되겠어요? 얘는 승강기 유지비 얼마? 56,000원이 되겠죠?
수선 유지, 선생님 수선 유지비 하면 틀린 거예요.
둘 다 됩니다.
둘 다 돼요.
네. 승강기 유지니까 이게 승강기로 하는 게 훨씬 낫죠? 대변에는 무슨 은행? 네. 한국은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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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두 번째. 넘어가도 될까요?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무슨 말? 전월말 계상되는 거니까 미지급 비용과 예수금을 뭐를 했어요? 납부했어요. 그죠? 어디에서? 한국은행에서. 또 있어요. 이 계측기를 인터넷으로 뭐를 했어요? 구입했는데 뭐로 하래? 그러면 직기와 공구를 해야 되겠네. 저장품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문제는 포인트가, 자, 그러면 차변에 무슨 비용? 미지급 비용. 그리고 무슨 금? 예수금. 대변에 무슨 은행? 한국은행. 금액은 안 쓸게요. 다음 밑에 이거는 저장품 하시면 안 돼요. 얘를 저장하고 쓰는 게 아니라 계속 쓰는 거기 때문에 직기와 뭐로?
지키하고
직기와 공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얘는 무슨 은행? 네, 한국은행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다른 의견 있으면 얘기하십시오.
빼서 올려주세요.
응? 아, 뭐 저라고 맞는 거는 다 아니기 때문에. 자, 어린이집 임대보증금이니까 임대보증금이고 임대수익이 무슨 은행에 들어왔어요? 뭐 이거는 쉽네요. 한국은행에 5110만 원인가요? 네. 대변에는 임대 보증금과 5천만 원과 또 무슨 수익? 임대 수익 110만 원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얘는 할 필요 있어 없어요? 네, 납기는 다음 달 10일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자, 다음. 다 되셨나요?
아니요.
자, 1월 16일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직무감사, 뭐 직무교육에 대한 거 대표회의 운영비로 하면 되겠네요. 뭐로?
대표 운영.
대표회의 운영비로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얘가 어디에서 지급했어요? 한국은행에서 25만원 지급했죠? 또 도서 뭐가 있어요? 인쇄비가 있죠? 얘는 또 어디서? 현금으로 지급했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비원의, 자, 이 문제가 중요한데요. 자, 이 문제 보세요. 경비원의 업무에서 제외됐다고 그랬죠? 재활용품 분리수거 작업 당월분 용역비가 여러분 54만 2천원 1.1로 나눠주세요.
1.5.
1점.
1.1.
네. 자, 차변에 잡 지출 얼마? 542 000을 1.1로 나눠봐.
4 9 2 7 2 2 7 2
4, 9, 7.
9 7 2 7 9 7 2 7 4 5
어? 727이면 730이 돼야죠.
7 3 0으로
네, 730. 올려줘야 되니까. 자, 세금만 빼곤 다 올린다고 그랬죠? 그죠? 나머지가 부가가치세 뭐가 돼요?
부가가치세 대급금은 그러면 대급금은 4, 9, 2, 7, 0 맞아요?
근데 매입세 공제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의미가 없는 내용인가요?
근데 나중에 부가가치세 예수금하고 대급금 빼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했다가 <clears throat> 이만큼 이거를 넣어서 나중에 공제받으라는 얘기잖아요. 494 얼마야? 49
270.
270
아니네. 아니네. 4 5 5 4 2.
어?
492 720 아닌가요? 492 720 아니에요?
49 27
2요?
원래 얼마 나오는데요?
54만 2천 원을 1.2로 나누는 거예요?
49만
49만 2,730원.
2,727원. 근데
그건
4, 277원이요?
720원으로 해야 돼. 아, 세금 공제인데요?
그러면 얘는 내리니까 0입니다.
네.
20 492 2요.
492720.
492 720 아니야?
492720.
720. 네, 그러니까 720.
4, 얼마인데요? 4만
492 720.
720. 네. 자, 다음
5 4 2
대변이 얼마가 나와요?
4
선진은행
54만 2천.
4928.
54만 2천원. 잘 들으세요. 얘들은 올리고 세는 내리는 겁니다. 일단이. 자, 다음.
입력
자, 이거 18번 해도 돼요?
입력을 하세요.
왜, 뭐 틀렸나요? 이 얘기는 이 매입세 공제 예정이라는 얘기 나중에 부가가치세 예수금과 뭘 빼서 얘 대급금 인정받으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만큼 인정받으면 내가 내 부가가치세 어떻게 돼요? 줄어들게 되는 거죠? 다음 7번 문제. 외부 정기주차 차량의 주차장 뭐? 외부니까 뭐 무슨 세 업무하라는 얘기예요? 부가세 업무하라는 얘기죠. 그게 어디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차량을 샀네요. 감가상각되고 이거를 했네요. 처분했네요. 아, 할 게 많네요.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이 문제. 단 이렇게 연관성 없는 거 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1번부터 볼게요. 먼저 주차장부터 볼게요. 차변에 무슨 은행에 들어왔어?
한국은행에 들어왔어요. 그냥 하나하나 하면 돼요. 자, 그런데 대변이 잘 봐. 176만원 1.1로 뭐를 해야 돼요? 지금 나눠야죠. 그래서 주차 수익이 얼마야?
60만 원. 인가? 160만 원.
160만원 맞을 것 같은데 대변이 부가가치세 뭐?
예수금 16만 원.
부가가치세 예수금이 16만원일 것 같은데, 그죠?
네.
그래서 하나 끝났고요. 두 번째, 차량을 구입했으니까 차변에 차량 운반구 얼마?
차량
300만원. 자산 증가고요. 대변이 무슨 은행에서 지급했어요?
한국은행이요.
한국은행에서 지급했어요. 다음 세 번째, 차량이 감가상각이 완료된 것을, 그죠? 현금을 받고 처분했네요. 지금 차량 운반 차변이 감가상각
무게액 500만 원.
누계액이 100만, 500만 원입니다. 그런데 대변이 차량 운반구가 얼마가 사라집니까?
차량 운반구가
550.
550만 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50만 원의 가치가 있는데 얼마를 받았어요?
60,
차변에 현금을 얼마를 받았어요?
60만 원.
대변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잡수익 10만 원. 차익은
잠깐만요. 대변이 잡수익이 현금을 60만 원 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잡수익이 얼마? 10만 원? 잠깐만. 현금을 60만 원 받았죠. 잡수익이 10만 원. 네, 됐네요. 금액 맞죠? 네. 글씨가 얼비쳐갖고 확인하려고 했더니 금액을. 자, 넘어가겠습니다. 되셨죠? 이게 왜 10만 원인지 아시죠? 50만 원짜리인데 60에 팔았으니까 10만 원 이득 난 거죠? 다음.
다음 8번 문제. 자, 보겠습니다. 차량의 연료입니다. 차량 유지비가 되겠죠? 연료를 주유하고 현금으로 지급했어요. 모두 뭐로 처리하래요?
비용.
비용으로 처리하래요? 그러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차변이 차량 유지비 6만원. 근데 쟤는 차량 유지비로 할 수 없죠? 비상연료니까 얘는 뭐로?
소모품비?
소모품비? 소모품비도 괜찮은데 저는 뭐로?
수선유지.
네, 수선 유지비로 하고 싶네요. 수선 유지비 얼마? 네, 대변에 모두 다 뭐로 지급했어? 현금으로 얼마? 이건 소모품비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소모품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이거는 애매하죠. 사실 뭐 잡비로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하지만 수선유지비가 비상발전기는 되게 어디서 쓰니까? 기전실에 쓰니까. 기전실은 되게 뭐로 하니까? 수선유지비로 하니까. 다음. 자, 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차변이 미수관리비가 얼마인지가 지금 모릅니다. 그죠? X입니다. 그리고 이게 절상 차익인지 차손인지가 불분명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 그냥 플러스로 하겠습니다. 뭐로? 이해가셨죠? 시험 보러 가서 이거 해줘요. 만약에 플러스면 절상 차익이니까 잡수익 잡으면 되고, 마이너스면 잡 손실 잡으면 되겠습니다.
잡손실.
자, 그래서 미수관리비가 지금 언제 얼마인지 모르겠고요. 대변이 미부과 관리비가 얼마라는 걸 알아요. 59
4, 4, 9,
449 140인 걸 알죠?
1, 4.
맞죠? 그리고 차변이 절상 차익이니까
수익을 잡은
잡 수익이 얼마가 돼요? 4,800 만약에 마이너스면
손실.
손실 잡고 나머지 잡으면 돼요. 얘는 이제 더하면 되죠, 두 개.
근데 플러스가 표시 안 되면 그냥 수입으로 잡으면 되는 거죠, 수입으로.
오. 시험 볼 때 두 개, 저랑 약속했어요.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주기로.
아, 무조건 나와요, 기호가.
네. 이해가시죠? 네.
네네네네네.
제가 항의했어요. 이러면 뭐 차익인지 차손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
그죠? 네.
차 어떻게 하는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는 금액이에요. 제가 안 할게요.
네.
계산 됐나?
네.
하여튼 얼마 나오겠지 뭐.
59454010이요.
자, 이 문제입니다. 이게 아까 경화 씨가 얘기했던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부가가치세를 거둔 게 있고요. 내가 부가가치세를 모은 게 있어요.
중국.
그거를 갖다가 지금 뭐 하는 상황이야?
한개.
상계 처리하고 있고.
납부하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는 정답 아니에요? 원래는 부가가치세 대급금이 차변에 있어요. 자산이라. 이 금액이 얼마 있었던 거야? 1783. 내가 물건을 사면서 세금을 내놓은 게 이만큼 있었던 거예요. 이해가셨죠? 대변에는 부가가치세 뭐가?
네.
부가가치세 예수금이 얼마? 정답 아닙니다. 예수금이 2080 000 있었던 거예요. 지금 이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며칠 됐어? 이러면 2기 확정신고네 1월 25일이면.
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정답입니다. 차변에 뭐가 사라져? 납부했으니까. 부가가치세 예수금 사라지겠죠? 얼마?
208만 원.
208만원. 대변에 부가가치세 뭐를 공제받아야 돼?
계속
자산 감소가 되겠죠? 공제받았으니까 얼마를 공제받아요?
178만 8천 원?
208만원. 그죠?
아니요.
아니죠.
아, 170, 그렇구나.
178만 208만
178만원이구나. 자, 178만원. 그래서 대변에 내가 낼 게 무슨 은행에서 납부한다 했어?
선진은행이요.
선진은행이야? 얼마야 차액이?
200, 아니 29만 7천 원.
29만
9만 7천 원.
7천원? 금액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계산하세요. 내가 오늘 계산이 안 돼. 자,
응.
요거 이해가시죠? 예수금과 봐봐.
지금 재수가 더 있긴 한데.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금, 대급금, 그래서 차액. 그죠? 이것만 납부하면 되는 거죠? 국세청에다가. 다음.
어디요?
자, 1월 31일 날. 자, 요거 더하면 1000 얼마냐 이거. 뭐 이렇게 어렵게 했어.
계산 다 해야 돼.
여러분 이거 좀 계산해 주세요. 이거 합쳐서 이겁니다. 그죠? 얘는 얼마야?
10739.
10
739.
10739.
739. 얘는
1388.
1388. 얘는
9351
9351
93
51.
51.
51. 맞아요? 이렇게?
네.
네.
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변에 급여가 7349000. 아, 지금 얘
잉여금 아니잖아요.
저기 뭐야, 위에서 확인해야 되는데 면세인지 과세인지.
잉여금, 아, 잉여금이구나.
위탁이라고
과세예요.
과세예요?
80% 과세.
네. 아이고, 80%란 게 또, 아이고. 7399 급여가 7399가 되겠고요. 또 있어요. 제 수당이 3390 뭐야?
74.
000이죠? 맞나? 맞나? 3390. 맞는 것 같아요. 자, 대변에는 예수금. 예수금이 1388000 맞아요? 1388. 그렇게 맞나? 자, 하여튼 자, 무슨 은행에서 납부했지? 한국은행. 얼마 나와요?
9351, 9351,
9 9351.
000.
네, 000. 자, 금액은 여러분들 맞춰주시고요. 자, 이제 인건비 뭐를 해야 돼요? 인건비 부가 가치세를 해야죠. 두 개 더한 거 10739000 곱하기 10% 곱하기 80% 맞나요? 이 금액의 10% 한 거에다 면적 비율이 몇 퍼센트라고 했어? 80%. 그럼 얼마 나와?
859120,
네? 8
859120,
8 5 8 5
9120.
9 1 2 0. 다음 얘는 다음 달에 낼 거니까
미지급
미지급 비용이 되겠죠. 금액은 혹시 틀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요. 자, 이거 하는 김에 아예 13번을 하고 갈게요. 몇 번? 요거 보고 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먼저 차변부터 해볼까요? 차변에 복리후생비 두 개 더해서 몇 개 더해서? 아, 여섯부터 할까요? 복리 지금 13번 하는 겁니다. 몇 번? 복리후생비가 이거 맞아? 80만원 맞아?
80만 원이요.
대변에 미지급 뭐 비용 얼마?
80만 원.
다음 제수당 연차수당이죠? 10739를 나누기 30 곱하기 15 나누기 12에서 얼마?
47,400,
40
47,465,
447.
460.
네, 460. 자, 얘는 연차수당 뭐가 되겠어요?
충당금. 충당금.
충당금이 되겠죠. 447. 네, 460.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얘를 구하는 방법은 연차수당이 10739000 나누기 30 곱하기 15 나누기 뭐 했어요? 12 한 거죠? 이해되셨나요? 다음 퇴직금. 퇴직금 얼마 나와요? 저거를 12로 나누면
894920.
894.
920.
얘를 12로 나눈 겁니다. 그리고 퇴직금은 퇴직급여 뭐가 돼요?
충당금.
충당금 894 920. 다음 인건비 뭘 해야 돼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를 해야죠. 이 세 개를 더합니다. 세 개를 더해서 10% 곱하기 80% 해서 얼마 나와?
17만 1390.
17만.
1390.
네, 얘는 다음 달에 낼 거니까 미지급 비용이 되겠죠.
미지급.
17, 13, 뭐 90. 이거를 11번 할 때 아예 몇 번 해버리라고 그랬어, 이렇게? 네, 13번 해버리라고 그랬죠?
네.
이거 11번 정답이고요. 얘가 몇 번? 11번. 얘가 몇 번?
13번.
13번 되겠어요.